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균입니다. 어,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요즘에는 이제 뭐 어, 여러 가지 불경기에 취업 준비, 승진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고 하고, 하지만 저는 즐겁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김대균은 토익킹으로 유명하죠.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이미지로 계속 커갑니다. 근데 그래마킹으로도 이미지를 키우고 있습니다. 김대균 영문법, 김대균 영법 문제집, 이제 초급 영어 만들어 나갈 거예요. 그러나 또 하나 더 키우려고 하는 게 있어요. 김대균의 맛집 탐방과 여행. 그래서 이렇게 멋진 데를 지금 보고 계신가요? 아, 영상이 곧 또 나가기도 하고 사진도 나갈 건데요. 어, 이런 데를 가는데 아, 이걸 오히려 전문가들은 봐주고 여러분은 안 봐주고 계시고, 잠시 후에 나중에 가보면 텔레비전에서 내가 갔던 데가 방송에 나오고 씁쓸해요. 아, 그래서 여러분도 아, 제 아프리카 티비와 유튜브로 올려드리는 재미있는 여행과 맛집 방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그리고 요즘에 그 기자분들 김대균 토익킹 아프리카 티비 이백 회 정규 방송 이백 회가 칠월 구일입니다. 저를 또 많이 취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연락하실 때는 여기 나가죠. 여기로 연락해 주십시오. 김대균 항상 즐겁고 멋지게 토익킹, 그래마킹, 여행과 맛집 탐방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겠습니다. 여기는 삼성동 토익의 중심 김대균 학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